안녕하세요. 아이티 활용서팀의 편집자 박지수 대리라고 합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책은 박재영 선생님의 세상에서 제일 친절한 엑셀인데요. 기존에 나와있던 세상에서 제일 친절한 엑셀을 최신 버전의 엑셀에 맞게 다시 개정하고 여러분들이 더욱 쉽게 엑셀을 공부하실 수 있도록 새로운 내용으로 개정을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엑셀 공부를 하시면서 예제 파일이나 기능들을 따라 하실 때 뭔가 이해가 되지 않는다, 혹은 이 기능은 어떻게 해서 이렇게 구현이 되는 거지? 라는 궁금증을 해결을 하시면서 엑셀을 학습하실 수 있도록 엑셀 기능의 구현 원리를 먼저 학습하고 여러분들이 실무에서 유용하게 활용하실 수 있는 엑셀 예제를 실습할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박재영 선생님의 이 세상에서 제일 친절한 엑셀에서 유용한 기능들을 몇 가지 알아보도록 할 텐데요. 그럼 첫 번째 시간으로 세상에서 제일 친절한 엑셀 이백삼 페이지에 있는 INDEX MATCH 함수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 INDEX MATCH 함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VLOOKUP이나 HLOOKUP 같이 특정 데이터 범위에서 행 또는 열 방향으로 데이터를 추출하시는 방법을 아는데, 두 가지 조건을 사용해서 데이터를 추출을 하거나 혹은 첫 번째 행 혹은 맨 왼쪽 열에 있는 데이터가 아니라 다른 열 혹은 다른 행에 있는 데이터를 추출할 땐 어떻게 사용하지라고 할 때 이 INDEX MATCH 함수를 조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데이터를 추출하는 그런 기능입니다. 우선 여러분들이 INDEX MATCH 함수를 사용하기 위해서는 INDEX MATCH 함수에 대한 기본적인 이해가 필요한데요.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index는 여러분들이 표 범위를 지정하고 행 번호와 열 번호를 지정하면 행과 열이 만나는 위치의 셀에 입력된 데이터를 가져오는 그런 역할을 하는 함수고요. MATCH 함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행이나 열 범위를 지정했을 때 특정 데이터가 몇 번째에 위치하는지, 즉 여러분들이 지정한 범위에서 몇 번째 셀에 위치하는지를 숫자 값으로 반환해주는 그런 함수입니다. 즉 index와 MATCH 함수를 같이 사용할 때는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찾으려는 데이터가 몇 번째에 위치하는지 그 숫자를 추출을 하고요. 이 INDEX 함수의 행과 열 번호를 지정하는 rownum과 columnnum 인수의 이 MATCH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추출하게끔 중첩 함수로 사용하는 게 이 index와 MATCH 함수 기본적인 조합 방법입니다. 그럼 예제를 통해서 index와 MATCH 함수 어떻게 사용하는지 한번 방법을 알아볼 텐데요. 예제 파일 같은 경우에는 아래 더보기에 링크로 다운로드 주소를 첨부해놨고, 그리고 이 해당 실습에 대한 내용도 한빛미디어 아이티 활용서팀 네이버 블로그에 올라와져 있는 내용을 같이 링크를 첨부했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보시면서 따라해도 좋고, 영상 보시고 난 뒤에 잘 이해가 되지 않는다라고 하면 예제 파일 다운로드 하신 것, 그 다음에 네이버 블로그에 있는 내용 교차로 확인하시면서 혼자 실습해 보셔도 좋고요. 자, 그럼 예제 파일 여시면은 이렇게 각 사원들의 월별 매출이 입력이 돼 있고, 아래에는 김현수 사원의 삼월 데이터가 입력되어 있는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세상에서 제일 친절한 엑셀 이백사 페이지에 보면은 우선 이 디 십 셀에 INDEX 함수를 이용해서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먼저 가져올 수 있게끔 수식을 입력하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자, 그럼 디 십 셀에 먼저 INDEX 함수를 입력을 해볼 텐데요. 자, 디 십 셀에서 등호 입력하시고 INDEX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콤마 Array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값을 찾을 데이터가 입력될 범위입니다. 그래서 씨 이 셀부터 에이치 육 셀까지 이렇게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자, 콤마. 그 다음에 rownum 같은 경우에는 행번호인데 가장 왼쪽에 구분을 보시면은 김현수 사원은 두 번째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이를 입력을 해주시고 콤마. 그리고 columnum 같은 경우에는 열번호인데 일월부터 유월까지 데이터 중에서 삼월은 세 번째 위치를 하고 있으니까 삼을 입력을 해주고 엔터를 누르겠습니다. 그러면은 김현수 사원의 삼월 매출에 해당하는 칠만 삼천사백구십팔이 이렇게 추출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이렇게 INDEX 함수를 입력한 걸 바탕으로 이 rownum과 columnum 인수를 MATCH 함수로 바꿔서 입력해주는 그런 작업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자, 우선 디 십 셀에 입력된 이 데이터에서 에프 이를 눌러서 수정을 해주시고요. 자, 이 rownum 인수로 입력된 이를 삭제를 해주시고 여기서 MATCH 함수 입력을 해주시고요. 자, lookup value는 찾을 값입니다. 찾을 값인데 이 김현수 사원에 해당하는 비 십 셀을 클릭을 해주시고요. 콤마. 자, lookup array는 우리가 lookup value에서 찾을 값이 있는 범위이기 때문에 이렇게 비 이 셀부터 비 육 셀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줍니다. 그리고 콤마. 그리고 MATCH type 인수를 입력을 해줘야 되는데 이 MATCH type 같은 경우에는 정확하게 일치하는 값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영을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그 다음에 이번에는 column num으로 입력된 삼을 삭제를 해주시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MATCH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자, lookup value 같은 경우에는 삼월 데이터인데 이 삼월 데이터는 지금 수식이 너무 길어가지고 화면을 가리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씨 팔 셀을 클릭을 해주시고 아래 방향키 두 번 눌러서 씨 십 셀을 지정을 해주시고요. 콤마. 그리고 일월부터 유월에 해당하는 씨 일 셀부터 에이치 일 셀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요. 콤마. 그리고 MATCH type은 영, 괄호 닫고 이렇게 엔터를 누르면은 마찬가지로 김현수 사원의 삼월 데이터에 해당하는 칠만 삼천사백구십팔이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세상에서 친절한 엑셀은 우선 INDEX 함수를 입력하고 이 INDEX 함수가 가져온 데이터를 바탕으로 해서 중첩 함수로 사용할 MATCH 함수를 하나씩 인수를 바꿔가면서 실습을 진행을 하는데, 자, 이렇게 진행한 이유는 우리가 INDEX 함수를 이용했을 때 고정된 열과 행을 사용하면은 해당 위치에 있는 데이터만 반환받을 수 있는데, 이렇게 MATCH 함수를 사용하게 되면 자, 영업사원 김현수가 아니라 이렇게 김나영을 입력하면은 김나영 사원의 삼월 데이터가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요. 자, 김나영 사원의 이렇게 사월 데이터로 바꿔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김나영 사원의 사월 데이터가 반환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